안녕하세요. 김치맨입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넘어졌어. 아이고. 케유가 아레나에 왔습니다. 와서 보니 꼬맹이들이, 진짜 꼬맹이들이 하키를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. 오케이, 보세요. 정말로 귀여워 죽겠어요. <laughs> 저 꼬맹이 좀 봐. 뭐, 뭐. 봅시다. 청군, 홍군. 여기는 청군인가 봅니다. 보세요. 쟤들 몇 살이나 돼볼까? 뭐. 어디 보자. 몇 살 먹었니, 너희들? 응? 6살? 7살? 오케이. 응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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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갑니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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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Bedrooms, but main floor
<laughs> 아, 저쪽 끝까지 갔다가 다시 또, 와, 얘 잘 달린다. 조금 크구나, 애가. 야, 그래도 몇 살이겠어. 뭐. 아. 자, 케유가 아레나에서 김치맨이었습니다. 어린아이들이 하키를 배우고 있습니다. 오케이. 자, 이제 시합을 하려나? 오케이. 얘들은 청군, 홍군은 저쪽에 있고. 오케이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땡.